안녕하세요. 편필합니다. 아, 오늘은 어, 엄마의 말공부 중에 어, 방과 후에 아이가 성장하는 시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유치원에 간 아이가 집에 돌아와서 와, 돌아왔을 때 맞이하는 방법은 모르는 엄마는 없다. 그런데 아이가 학교에 입학하면서부터는 뭔가 달라지기 시작한다. 공감하십니까? 어, 유치원 때는 좀 달라야 할 것 같은데 그런 생각에 선배 엄마들에게 질문을 해요. 그러면 엄마가 어, 아이가 이제 돌아오면 무엇을 챙겨야 하는지 어, 이렇게 질문을 하면 뻔하죠. 네, 알림장 확인하고 숙제, 준비물 챙겨야 한다. 그리고 공부를 제대로 했는지 어, 잘 들었는지 책과 공책도 살펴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우리 아이가 혹시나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행동을 같은 반 친구의 어떤 치, 그 입을 빌어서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엄마들과의 그런 소통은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런데 뭔가 허전하고 중요한 것이 빠진 느낌이 들지 않는가. 학교에서도 힘들었을 텐데 또다시 엄마에게 조사받듯 어, 학교 생활을 잘했는지 점검받아야 하고, 그리고 숙제를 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어, 쌓이기도 하고, 내일 등교를 위해서 뭐 준비에 대한 마음을 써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어, 아이의 마음인데요. 음, 만약에 내가 아이라면 어떨까요? 어, 이건 아니지라는 생각이 드시죠. 금방 이렇게 드실 거예요. 그래서 아이의 방과 후에 어떤 쉬고 싶은 마음, 음, 이제야 자유를 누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 기대를 충족해 주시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아이는 엄마의 사랑을 다시 확인하게 되고, 어, 학교에 무사히 다녀온 아이를 엄마가 칭찬해 주는 것이 가장 먼저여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선생님한테 뭐 질문을 했어? 선생님 말씀 잘 들었니? 이런 것은 멈춤. 네. 잠깐 미뤄두시고요. 어, 엄마의 어, 그 어떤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리고 쉼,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과, 이렇게 엄마가 품어주었을 때 아이는 자존감도 올라가고, 어, 사회생활을 하면서 여러 갈등이 생겨도 이것을 회복하고 다시 돌아오는 탄력성이 높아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래도 해야 할 일을 먼저 해놓고 어, 이거 해줘도 되지 않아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런 조바심을 조금 미뤄두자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엄마의 간식은 아이한테 휴식이고 사랑이고 위로가 된다라고 합니다. 어, 음식이 아이의 마음에 끼치는 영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음식이 가진 힘은 정말 크다. 그래서 아이의 마음에 음식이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어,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엄마가 주는 게 아이한테 젖이잖아요. 물리는 젖이잖아요. 그건 엄마의 사랑의 결정체인 거죠. 엄마의 간식은 아이에게 어, 그런 힘이 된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결국 엄마는 어, 가, 엄마의 가장 대표적인 역할은 음식을 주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엄마가 직장맘이었다 한다면 그냥 반드시 챙겨야 할 것은 아이의 음식이라고 하는 거죠. 간식. 그래서 아무리 바빠도 전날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거나 뭐 만들어 놓으시면 제일 좋지만 아니라도 그것을 사놓으시는 것 자체도 아이한테는 그 사랑의 손길, 사랑의 음식으로, 사랑으로 어, 다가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의 힘, 음, 꼭 기억을 하시고, 두 번째는요. 엄마의 역할에 따라서 아이의 성장의 질은 확연히 다를 수 있는데요. 음, 어, 즐겁게 이렇게 놀이를 통해서 가르치는 부모랑 뭐 학원에 열심히 보내는 부모, 혹은 어, 어떤 배움보다는 인성이나 인간관계, 친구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는 부모, 이런 부모님들도 어, 목표는 다 똑같죠. 바로 아이의 성장입니다. 그죠? 그래서 아이를 잘 키우는 것. 그것은 어, 만약에 그거라면 아이를 잘 자라게 하기 위한 아이의 마음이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라고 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숙제와 공부에 말하기 전에 꼭 알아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 당신은 아이를 학대하십니까? 라고 하는 거죠. 자, 학대의 의미를 알고 나면 어, 학대하지 않고 아이를 키우는 엄마가 몇 명 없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저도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우리 아이를 내가 학대를 안 했을까? 그래서 아이를 그 키우는 엄마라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아동복지법에 의한 정확한 아동학대에 관한 내용이래요. 저도 한번 읽어봤는데, 어, 엄마가 아이에게 뭐 사랑의 매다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행하는 훈육과 체벌이 학대는 아닌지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해요. 그래서 아동학대에서 유치원에서 혹은 선생님이 아니면 다른 쪽에서의 어떤 그런 학대도 있지만 가정에서 행해지는 학대가 제일 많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걸 직접 아동학대를 하는 행위자가 바로 부모라는 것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는 게 정말 놀라웠고요. 그 학대 안의 의미를 제가 잠깐 읽어드리면, 아동학대라 함은 보호자를 보-, 포함한 성인에 의하여 아동의 건강, 복지를 해치거나 정상적인 발달을 저해할 수 있는 신체적, 정신적, 성적 폭력 또는 가혹행위 및 아동의 보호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아, 보호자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유기와 방임을 말한다라고 하거든요. 어, 정서적인 학대 내용에도, 어, 위협이나 감금, 억제, 뭐 언어적 모욕 이런 것도 들어가고요. 구체적인 정서학대 안에 언어폭력, 경멸 이런 것도 들어가고, 잠을 재우지 않는 것, 혹은 빨가벗겨서 내쫓는 행위, 어, 가정 내에서도 말 안 하는 왕따 행위, 이런 것들 또한 어, 보호자의 종교를 강요하는 그런 행동 또한 어, 정서적 학대 행위라고 합니다. 쭉 다 읽어보시면 내가 안 하고 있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이거 보면서 반성을 많이 했고, 어, 이런 그 소극 가해하는 행위뿐만 아니라 방임하는 거, 무관심하게 놔두는 행위 자체도 어, 아동 학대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들, 그럼 우리가 잘 알아야 하지 않겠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숙제나 공부 이전에 이렇게 하지 않는가라고 우리가 먼저 짚어봐, 짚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공부를 여러분은 잘해서 서울 법대를 나와서 어, 대법관이 되고 검찰총장이 되고 변호사가 되고 어, 이런 사람들과 공부와는 전혀 무관할 것 같은 연예인들 있죠. 조용필, 뭐 김기덕, 송강호, 김제동 같은 사람 중에 누가 더 성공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또 어떤 쪽에 사람들이 더 행, 어, 더 사람들을 더 행복하게 해, 했을까요? 라고 하는 거죠. 성공과 행복이 어떤 사람이 사는 중요한 의미라면 우리가 한 번 더 깊게 많이 생각해 봐야 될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공부를 하는 목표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하기 위한 생각들이다. 그래서 공부는, 공자는 성취하다, 부는 돕다, 돕는다 라는 뜻으로 공부는 성취해서 남을 돕는다 또는 무엇을 도와서 성취를 한다 라는 의미로 해석이 된대요. 그래서 남을 돕지 않고 혼자만 열심히 하는 공부와 공부를 잘해도 남을 돕지 않는 공부는 공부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과, 보통은 우리가 늦게 공부해서 어, 하는 사람이 왜 내가 학창시절에 어, 이렇게 공부가 재밌는지 몰랐을까 하고 깨닫는 분들이 있죠. 그 이유는 우리가 단순히 성적을 높이려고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적은 성적이 좋은 아이가 아니라 공부하기를 좋아하는 아이로 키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어, 공부와 숙제를 즐겁게 하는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시간에 밥 먹기 전에 꼭 해, 이게 아니라 숙제를 언제 하고 싶은지 그걸 아이가 결정하게 하고, 그리고 숙제하는 환경에 대해서도 협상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등등등 많은 말들이 있고요. 숙제와 공부가 힘든 아이를 위한 특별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숙제 분량이 너무 많다면 두 번에 나눠서 하게도 하고, 어, 검사할 때 아이가 어, 스스로 하게 이렇게 한답니다. 수동적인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그리고 숙제를 다 못하고 잤을 경우, 못했을 경우 화내거나 막 이렇게 비난하지 말고 아이의 걱정이나 힘듦을 더 공감해주고 다독여주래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어, 조금 한 숙제할 만큼의 시간으로 좀 더 일찍 깨워서 혹시 더 남은 숙제를 하고 싶은지 물어보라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아, 그냥 이걸 놔두고 주고 놔두면 정말 방임 아닌가 저도 생각했는데 작가님이 그 뒤에 바로 이렇게 해결책을 주셨어요. 방임이 아니고 역시나 아이가 어, 선택하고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어, 주는 부모가 되라라고 하는 그런 원칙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세 번째, 어, 사랑하는 아이를 학원 중독으로 이끌지 않기를 나옵니다. 그래서 엄마의 잘못된 신념이 아이 공부를 어, 망치지 않은가. 자, 여기에 대해서 사교육에 대해서 어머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질문을 드린, 드리고 싶어요. 음, 사교육은 아이의 그 키우는 데 있어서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줍니다. 하지만 이 정도가 단순히 어, 성적 향상이냐, 그리고 아이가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기 위한 어떤 자, 잠깐 쓰는 도구로 사용하느냐 라고 하는 것들은 어, 부모님의 선택이거든요. 그러니까 전자와 후자 어머님들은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도 집에서 아이를 둘을 키우고 있지만 어, 집에서 제가 공부방을 운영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이제 오는 여러 친구들을 이때까지 제가 많이 봤을 거잖아요. 공부 잘하는 친구는 자기가 뭘 틀리고 뭘 어, 자꾸 실수하는지를 알아요. 처음엔 잘 모르지만 계속 하다 보면 그걸 터득하거든요. 근데 아직 그 수동적인 공부만 많이 한 친구들은 선생님이 해주는 거에 대한 것만 계속 듣고 하다 보니까 자기 공부를 못 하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기 위해서는 어렸을 때부터 책 읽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그 책을 읽으면서 본인의 사고나, 사고가 확장이 되고, 그럼을 통해서 어, 말하는 기술이나 글 쓰는 기술도 더 늘어날 뿐만 아니라 나중에 학업에도 일단 영향을 많이 주는 거죠. 어, 책을 읽는다는 거는 자기 자유의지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누가 이렇게 어, 시켜서 하는 공부, 특히 어떤 그런 아이가 있죠. 우리나라 교육 실태 상황에서도 어, 한 오십 퍼센트, 한 팔십 퍼센트 중고등학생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어, 학교 그 사교육에 일단은 많이 영향을 받는다, 입시에 영향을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어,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의 아이들이 어, 학원에 의존하는 경향을 보였다라고 합니다. 그 증상, 학원 중독에 대한 증상을 보면, 학원에 안 다니면 어떡해요? 저도 잘하고 싶단 말이에요. 엄마가 저 진짜 포기하면 어떡해요? 그러면서 학원에 안 다니면 공부도 못 하잖아요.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학원에 다녀야 한다라는 공식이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학원 중독의 같은 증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스스로 할 생각이 사실은 없어진 거고, 이게 부모님이 어, 넣어줬을 수도 있고 아니면 주변에 그런 어떤 영향으로 생겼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 멀리 보면 사실은 어, 정말 아니죠. 학원에 계속 다녔다 해서 입시에 정말 성적 높게 올라갔다라는 통계가 없어요. 다닌 친구나 안 다닌 친구나. 그래서 스스로 공부하고 어, 공부 잘하는 사람들의 공신들의 이야기 들어보면 자기 학원 안 다니고 공부 열심히 했- 자기 스스로 공부했다잖아요. 그거는 정말 공부를 하기, 공부하는 것을 좋아하는 아이로 바꿔주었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정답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꼭 필요하다면 학원은 아이가 어, 습관이 되어 있지는 있는 아이, 안 되어 있는 아이가 지속적으로 할 수 있게끔의 어떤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한 것은 괜찮지만 어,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의 학원을 보낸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강조드리고 싶고 저도 거기에 동의하는 바입니다. 자, 그래서 뒤에는 어, 이제 놀이와 행복한 저녁 시간에 대해서 이제 엄마의 그 멘토링이 나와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마지막 두 챕터 남은 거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